10월 24일 기쁨의언덕으로 본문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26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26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열한째 해 어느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나도 티끌 그 위에서 쓸어버려 맨 바위가 되게 하며 바다 가운데에 그물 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요 들에 있는 그들의 딸들은 칼에 죽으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왕들 중에 왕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북쪽에서 말과 병거와 기병과 군대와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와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그가 들에 있는 너의 딸들을 칼로 죽이고 너를 치려고 사다리를 세우며 토성을 쌓으며 방패를 갖출 것이며 공성퇴를 가지고 네 성을 치며 도끼로 망대를 찍을 것이며 말이 많음으로 그 티끌이 너를 가릴 것이며 사람이 무너진 성 구멍으로 들어간 것 같이 그가 네 성문으로 들어갈 때에 그 기병과 수레와 병거의 소리로 말미암아 네 성곽이 진동할 것이며 그가 그 말굽으로 네 모든 거리를 밟을 것이며 칼로 네 백성을 죽일 것이며 네 견고한 석상을 땅에 엎드려뜨릴 것이며 네 재물을 빼앗을 것이며 네가 모욕한 것을 노략할 것이며 네 성을 헐 것이며 네가 기뻐하는 집을 무너뜨릴 것이며 또 네 돌들과 네 재목과 네 흙을 다 물 가운데에 던질 것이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 얻는 복된 하나님의 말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두로의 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본문 이전 25장에서는 한 장에 네 나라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제 26장에서부터 두로의 한 나라에 관한 심판만 세 장이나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그만큼 이 두로의 심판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26장의 이 두로의 심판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이냐? 매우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오늘 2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되어 있습니다. 두로가 지금 뭐라고 말을 하는고 하면 이제 유다의 문이 깨졌다, 유다가 멸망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들의 황폐함이 자기 자신 두로의 충만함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유다의 불행이 두로의 행복으로 왔다라는 거예요. 오늘 기쁨의언덕으로 본문 제목을 보니까 다른 이들의 추락을 기뻐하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남의 불행을 나의 행복으로 삼지 말라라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이 두로는 무역도시입니다. 해상의 무역을 담당했던 중심지죠. 지중해를 끼고 있어서 모든 이 해상 무역이 아주 활발했던 곳이 바로 두로입니다. 자, 그런데 이 해상 무역을 넘어서 이제 예루살렘, 그러니까 유다가 곧 멸망하게 되면 육로 교통까지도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당시 예루살렘이 이 유다가 이제 지금의 유럽과 아프리카를 잇는 중간지대 있잖아요. 그러니까 통행세를 받았단 말이에요. 두로 입장에서 이제 해상은 장악했는데 육로까지, 이제 이 유다까지 멸망해 버리면 그들의 이 육상 무역까지도 다 차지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훨씬 쉬워지는 거죠, 일이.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유다의 황폐함이 나의 충만함이 되었도다. 이렇게 자랑하고 유다를 조롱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남의 불행을 나의 행복으로 여기는 것이 바로 마귀의 수법입니다. 늘 우리의 이 인간적인 이기적인 욕심을 자극하는 것이 마귀의 전략이에요. 우리가 몸담았던 직장을 떠나면 왠지 모르게 내가 있었던 그곳이 잘 안 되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 될 때가 있어요. 내가 그동안 일했던 곳이 왠지 나 없으면 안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내가 떠나서 거기가 잘 안 된다, 뭐 관계에 문제가 있다, 뭐가 실패가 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마음이 왠지 뿌듯하고 기뻐할 때가 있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죠. 내가 교회를 떠나게 됐을 때 그 교회가 잘 안 되더라, 뭐 분란이 있더라 하면 왠지 이렇게 통쾌한 기분이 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신 일이다. 누군가의 불행을 나의 행복으로 삼는 것.
원래 두로가 어떤 나라였냐 보면 이제 열왕기상 1장 같은 데 보면 이 두로왕 히람 이야기가 나옵니다. 히람이 다윗과 아주 좋은 관계 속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성전을 지을 때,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 솔로몬이 두로왕 히람한테 요청을 해서 어떤 이득을 받아요? 뭐 백향목, 일꾼, 기술자 이런 것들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관계가 좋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유다가 멸망을 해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바로 두로 입장에선 관계를 깨버리고 그동안 쌓았던 좋은 관계를 다 배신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동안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인해서 번성했던 두로가 인간적인, 그러니까 유다와의 관계를 깨버리고 배신해버리니까 오늘 26장에 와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두로가 심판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두로가 심판을 받게 되냐? 구체적으로 3절에서 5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나도 티끌을 그 위에서 쓸어버려 맨 바위가 되게 하며 바다 가운데 그물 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되어 있어요. 바다가 두로의 자랑이었어요. 해상 무역의 중심지니까 이 바다를 통해 받은 축복이 엄청 컸단 말이에요. 자부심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경고하세요? 파도가 침같이 민족들이 너를 집어삼킬 것이다 라는 거예요. 내가 자부심으로 여겼던 이 바다가 파도 치는 것 같이 그런 모양으로 내가 망할 것이다 라는 거죠. 그 다음 또 4절 5절에 뭐라고 기록해요? 성벽과 망대. 두로는 당시 난공불락의 요새를 만들었었거든요. 다 부서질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다를 자랑했는데 바다가 조롱거리가 되고, 성벽을 자랑했는데 그 성벽을 통해서 두로가 조롱거리가 됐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축복을 누리며 살 것인가, 아니면 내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익을 얻으며 살 것인가. 두로는 분명히 하나님의 복을 받았어요. 번성했어요. 잘 됐어요. 그런데 이런 유다의 멸망을 보면서 어떻게 했어요? 인간적인 욕심을 낸 거예요. 유다가 멸망하는 걸 보면서 잘 됐다, 나에게 이득이 되겠다라는 인간적인 마음으로 이것을 바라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붙들며 사실 것입니까? 아니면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익을 얻으며 살 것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질문하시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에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 한 분이 개업을 했어요. 치과 개업을 해서 심방을 갔어요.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마지막에 이런 당부를 했어요. 정직하게 버십시오. 불법을 저지르지 말고 정직하게 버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 이 치과가 과잉 진료가 많잖아요. 불필요한 것들을 괜히 부풀려서 많은 이득을 취하는 것. 그런 거 안 하려고 한다. 안 그래도 그런 기도를 하고 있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하늘의 힘으로 사실 것입니까? 아니면 세상적인 방법으로 사실 것입니까? 어찌됐든 돈만 벌면 됐지 뭐 그게 중요하냐 하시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런 두로를 심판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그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우리가 흘려보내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사명의 자리까지 연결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그 축복이 썩지 않습니다. 내가 복을 받은 상태로 그냥 머무르면 내 영이 둔감해지고 내 삶이 나태해집니다. 영혼의 근육이 그만 굳어져 버리고 고착화되고 정체됩니다. 축복은 흘러가는 것입니다. 이게 본질적인 축복의 의미입니다. 그래야 생명력 있고 싱싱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우리 삶에 힘으로 작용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 힘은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내가 이 힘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가지고 누군가를 죽일 수도 있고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어요. 내가 누군가를 찢어버릴 수도 있고 누군가를 꿰매줄 수도 있어요. 내가 누군가의 연약함을 드러낼 수도 있고 아니면 덮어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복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행복지수를 조사하면 항상 상위 1, 2, 3등을 하는 나라들은 전부 가난한 나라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없기 때문에 서로의 필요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행복하다라고 해요. 공동체 속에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들어가기 시작하면 분위기가 싸해지고 냉랭해져요. 양보하지 않겠다라는 말 한마디가 모두를 경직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13장에 가보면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인해서 두 그룹들이 너무나 커져갔어요. 상대적으로 땅은 좁아져갔죠. 목자들 간에 서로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우리 서로 갈라지자 하면서 먼저 선택권을 줍니다. 그런데 이건 매우 모험적인 일입니다. 왜? 롯이 좋은 땅을 선택하면 상대적으로 아브라함은 척박한 땅을 선택해야 됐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롯이 매우 풍요로워 보이는 요단을 선택했습니다. 비옥한 평야를 얻었죠. 반면에 아브라함은 상대적으로 척박한, 목축을 하기 힘든 산간 지방을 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복을 받았고 롯은 멸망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내가 가진 게 없어서 나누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나눔이라는 것은, 또 축복을 흘려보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여유를 나누라는 거예요. 늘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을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인생이 기뻐지고 또 생명의 감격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길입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 붙들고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남의 불행을 나의 행복으로 여기는 인생이 아니라 늘 누군가를 위해서 축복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사셔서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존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야 할 삶의 원리를 우리가 나누어 보았습니다. 하나님, 누군가의 삶을 보며 누군가의 아픔과 또 고통을 보며 나의 즐거움과 나의 만족과 기쁨으로 여기진 않았는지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축복의 은혜들을 가지고 더욱더 누군가를 살려내고 생명을 전하며 또 나눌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모든 순간들 가운데 하나님 늘 동행하여 주셔서 선택하고 또 나아가고 결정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오늘 이 하루 시작하는 당신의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